안녕하세요. 어, 코로나와 또 장마와 어떤 더위 가운데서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어, 코로나십구와 또 장마와 더위 가운데서 어, 고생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민수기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동안 민수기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민수기를 시작할 때 코로나십구가 있었고 또 계속해서 코로나와 함께 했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마지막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청중에게 주셨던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또 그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첫째, 레위인의 성읍, 서로 동역하라. 여호와께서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삼십오 장 이 절을 한번 읽읍시다. 삼십오 장 이 절. <clears throat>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정해주신 땅으로 이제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 레위 사람은 그 열두 지파를 따라서 다 흩어집니다. 그럼 그때 열두 지파는 레위 사람이 살 땅을 주고 그들이 기를 목장을, 양을 기를 목장을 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레위 사람에게는 땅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레위 사람에게 줘야 할 성읍의 규모가 어느 정도입니까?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 약 사백오십 미터입니다. 그것을 다시 성 중심으로 하면은 성밖 동쪽, 서쪽, 남쪽 그리고 북쪽으로는 이천 규빗, 그러니까 약 구백 미터의 사방 둘레가 되겠죠. 그들은 도피성으로 여섯 개를 주고 그의 마흔두 개 성읍을 줘서 모두 마흔여덟 개의 성읍을 줘야 합니다. 땅을 많이 가진 지파는 성읍을 많이 주고 땅을 적게 가진 지파는 성읍을 적게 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호와께서 열두 지파에게 레위인에게 이처럼 성읍을 제공하라고 하신 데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그것은 공동체와 레위인은 삶의 현장에서 서로 동역해야 한다는 겁니다. 공동체는 레위인에게 삶의 터전을 지원하고 레위인은 공동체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합니다. 레위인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세속의 이스라엘 사이에 놓인 경계선 사이에서 삽니다. 그들이 사는 성읍은 열두 지파로 골고루 흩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지파마다 레위인 성읍이 있다는 것이죠. 그곳에서 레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지파들에게 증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뜻을 지파들에게 구체적으로 증언합니다. 그런 그들을 공동체는 땅으로, 물질로 섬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레위 사람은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고 공동체는 그런 레위 사람을 삶의 터전을 지원합니다. 이렇게 서로 두 지파가, 두 공동체가 동역하면서 살라는 뜻입니다. 둘째, 그렇다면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이렇게 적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교인과 사역자의 관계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사역자는 세상 속에서, 교인 속에서 사는 것이고 또 사역자가 세상을 떠나서 자기 혼자 집단을 이뤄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람들 속에, 교회 공동체 속에서 함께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사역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증언하고 또 그러면 교회 공동체는 그 사역자를 물질로 지원하는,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님의 공동체로 서도록 하는 것이겠죠. 둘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은 생명의 소중함을 가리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시는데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자, 삼십오 장 십 절과 십일 절을 우리 읽읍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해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도피성이라는 것을 정해야 합니다. 도피라는 성이라는 말은 피난처 또는 은신처 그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도피성은 피해 복수자로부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피해서 사는 장소입니다. 성읍이겠죠. 본래는 고의가 아니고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성소의 제단으로 들어가서 일단 보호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 성소의 제단으로 들어가지 말고 각 지파별로 도피성이라는 장소를 만들어서 그곳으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왜 이런 사람을 보호해야 합니까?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당시에는 누군가가 고의로 사람을 죽였을지라도 그와 관계된 친척이 그 사람을 즉시 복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비록 살인자일지라도 재판받기 전에 죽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도피성을 만들도록 한 것이죠. 그것은 여섯 개를 만드는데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동쪽에 세 개, 서쪽에 세 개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도피성은 유대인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이 다 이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도피성으로 갈 수 없는 사람은 누굽니까? 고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인 사람입니다. 고의적이란 무엇인가 기준이 있습니다. 무기를 가지고 사람을 죽였든지, 사람을 죽인 동기가 아주 미움에 근거했든지, 그런 사람을 도피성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사형에 처형합니다. 그러나 실수로 사람을 죽이면 회중은 그의 의도성을 판결해서 의도가 없으면 도피성에 보내주고, 그리고 그곳에 있다가 대제사장이 죽으면 자동으로 사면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만일 살인자가 도피성에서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친척이 죽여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 점에서 볼 때 도피성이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보호해주는 것도 있으면서 일정 기간 고립을 시켜서 죄값을 치르도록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실수일지라도 사람을 죽인 일은 절대 가볍지 않기 때문입니다. 살인죄에 대한 사형 판결은 어떻게 내립니까? 증인이 한 사람밖에 없을 때는 사형하지 않습니다. 고의로 살인한 사람은 생면의 속전, 즉 보석금을 내고 풀어주지 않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사람을 일부러 죽이고 그 돈으로 그냥 형벌을 면제하면 그것은 좋지 않은 일이기 때문이죠. 한 사람이 흘린 피는 다른 사람이 흘린 피로서만 속죄할 수 있습니다. 즉 사람이 흘린 피를 돈으로 속죄할 수 없다는 것이죠. 왜 살인자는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합니까? 삼십삼 절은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다. 살인은 곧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더럽히는 겁니다. 그 땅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이 죽지 않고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주신 땅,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그 땅을 더럽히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여기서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뭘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의 소중함이겠죠.
생명이 왜 소중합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생명은 살해를 당한 생명도 소중하지만 그 사람을 죽인 사람의 생명조차도 소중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도피성 제도를 둬서 그 사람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겠죠. 둘째로 살인죄는 피를 통해서만 용서받는다는 것이죠. 죄는 용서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피를 통해서만 용서를 받습니다. 피는 곧 무엇입니까? 생명을 상징하죠. 그러니까 하나의 생명을 없애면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자기 생명을 내놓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곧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줌으로써 모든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대속의 은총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피를 흘려서 땅을 더럽히는 일은 단순히 이스라엘을 종교적으로 부정하게 하는 일도 아니고 단순히 땅을 환경적으로 오염시킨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명예, 영광을 훼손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땅을 주셨고 여호와께서 그 공동체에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동체는 하나님의 영소와 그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일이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바로 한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데서부터 시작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전과는 달리 사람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건 아주 분명하지요. 그런데도 일부 지도층 인사나 체육인 등이 자기 생명을 스스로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명의 가치를 말하면서도 정작 자기 생명을 포기하는 것을 보면 매우 안타깝지 않습니까? 또 당사자 편에서는 얼마나 많은 갈등과 고민과 아픔이 있었으면 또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겠습니까? 그러나 교회는 어떤 생명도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생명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내 생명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도 가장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초의 선물이며 최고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최고 가치는 언제 느낄 수 있습니까? 바로 생명이 있을 때, 살아있을 때, 그때가 사람의 최고의 가치, 가장 소중함을 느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가치를 어떻게 압니까? 그것은 성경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생명을 위해서 대속하셨다는 그 은총을 깨달아야만 이 생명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전도합니까? 바로 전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죠. 결국 전도를 통해서 생명의 가치가 이 시대 가운데 널리 흘러가고 그 생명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로 가득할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입니다. 셋째, 결혼과 기업, 영적 유산을 지키라. 지난날 모세는 아들이 없이 죽은 아버지의 유산을 딸들이 상속할 수 있도록 했죠. 그 유명한 슬로브핫의 딸들. 그 가문의 기업을 잘 지키도록 한 겁니다. 그런데 그 규정을 받고 나서 지도자들에게 고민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딸들이 다른 지파의 아내가 되면, 즉 다른 지파의 형제에게 시집을 가면 그들의 기업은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기 때문입니다. 딸들이 결혼하면서 상속으로 받은 그 재산을 가지고 남편한테 가버리면 이 전체 지파의 기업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상대 지파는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본래 주셨던 그 기업의 균형이, 공평함이 깨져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다른 지파로 간 기업은 희년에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희년은 오십 년째 맞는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해잖아요. 그 해가 되면 돈 꿔준 것도 다시 다 원위치하고 모든 것을 다 원상 회복하도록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딸들이 시집가면서 가지고 간 그 재산은 그냥 돌려받지 않도록 했다는군요. 그래서 딸들이 다른 지파로 시집가면서 가져간 기업을 다시 받지 못합니다. 모세는 이런 요셉 지파들의 고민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대답이 무엇입니까? 삼십육 장 육 절입니다. 삼십육 장 육 절. 자, 읽읍시다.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라. 그 딸들은 마음대로 다 자기가 원하는 형제가 있으면 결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자기 지파 안에 있는 형제에게만 시집을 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지파의 기업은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주신 그 조상의 지파를, 기업을 사람이 마음대로 주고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파 가운데서 기업을 받은 딸들은 누구나 자기 조상 지파의 가족에게만 시집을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지파마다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기업을 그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기업은 한 지파에서 다른 지파로 옮길 수 없습니다. 지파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처음의 그 기업을 끝까지 유산으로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모세의 방향 앞에서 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딸들은 순종합니다. <laughs> 딸들은 같은 지파 아들들에게만 시집갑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의 그들의 기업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 점을 강조합니다. 그 땅이 그 지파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 왜 강조할까요? 첫째로 순종을 통해 기업을 보존했기 때문입니다. 딸들은 다른 지파 아들들에게 시집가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부인했습니다. 그것을 부인한다는 것은 그들에게는 희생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희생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지파를 지켰던 것이죠. 그래서 그 지파를 지킨 그 딸들의 순종심, 희생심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후손에게. 지파는 희생을 통해서 또는 순종을 통해서 영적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다는 것이겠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을 지키려고 할 때 이런 순종이 필요하죠. 또 희생이 당연히 있겠죠. 우리는 믿음의 결혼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유산을 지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결혼을 위해서 상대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아픔이 있습니다. 자기 기대를 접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역사적으로 볼 때 그런 희생을 통해서 믿음의 유산을 지키고 물려주고 있는 것이죠. 둘째로 공평함을 통해 건강한 공동체를 지켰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 환경에서 새롭게 적응해야 하는, 살아야 하는 새 시대에게 있어서 가장 큰 화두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공평함입니다. 그 공평함은 열두 지파가 똑같이 서로에 대해서 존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을 서로 잘 조화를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기업을 어떤 사람에게, 어떤 지파에게 일방적으로 가버리면 공평함이 깨지죠. 공평함이 깨지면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 점에서 볼 때 공평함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지키는 힘이면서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힘이기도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이 말씀을 어디에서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자, 십삼 절을 읽읍시다.
시작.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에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입니다. 계명과 규례는 이스라엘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점에서 볼 때 민수기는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명령이라고도 하지요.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말씀을 주신 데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말씀을 삶의 뿌리로 삼으라는 것이겠죠. 말씀을 그들이 언제 어디에 어디로 가든지 항상 길 도우미, 내비게이션으로 삼으라는 뜻이겠죠. 그들이 말씀을 길 도우미로 삼으면 즉시 요단강을 건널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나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변함없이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원하심은 마치 우리의 엄마 아빠가 우리의 아들, 딸에게 이런저런 말을 하면서 엄마 아빠의 말대로 살기를 바라는 그런 엄마 아빠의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주신 것이죠. 오늘 우리는 여호와께서 역사 속에서 그 백성에게 말씀을 주신 그 마음, 엄마 아빠의 마음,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말씀대로 살 수 있지요. 우리의 아들, 딸이 엄마 아빠의 그 마음을 몰라주면 그 순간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진심 어린 사랑스러운 말도 다 잔소리로 들려버리죠. 그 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그 마음을 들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 수 있죠. 왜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까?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미국의 한 칼럼니스트는 디지털 시대, 요즘 시대를 조용한 세대, quiet generation 그렇게 표현했다고 그러네요. 콰이어트.
많은 사람이 사람을 직접 만나서 대화하기보다는 인터넷에 빠져서 조용히 지내기 때문이라는군요. 뿐만 아니라 사람보다 반려동물과 더 가까이 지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우리 모두가 겪고 있는 코비드 나인틴이 있다 보니까 이 세대야말로 진정한 Q generation이라고 말한다고 해요. 인류 역사를 보통 예수님 오신 때를 기점으로 비씨, Before Christ, 또 오신 후를 에이디, 이건 우리 라틴어죠. 어, 뭐죠? 아, Anno Domini, 그래서 주님의 해, 그렇게 이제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는데 또 이것을 또 언어 유희를 해서 어, Before 뭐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 이제는 그렇게 세대를 나눠야 한다고 하는군요. 근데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갈수록 사람들이 조용한 세대를 이루는데 사람과 사람의 만나는 것도 조용해지고, 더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성경에 대해서도 조용한 세상으로 흘러간다는 안타까움을 표현한 것을 보았습니다. 즉 나만의 세상, 조용한 세상으로 사람들이 점점 점점 좁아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세상이 어떤 분위기로 흘러가든지 사실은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시대든 어떤 세대이든지 사람이 사는 한 중요한 점은 무엇을 강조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만 생명이 있고 희망을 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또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 이것을 정말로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어떤 때는 귀가 따갑게 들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메시지 준비하다 생각했습니다. 내가 막 그러는 건가? 아니죠. 성경이 그렇게 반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왜 그렇게 반복해서 가르칩니까? 거기에 생명이 있고 희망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는 사람이 정말로 듣는 것 같지만 안 듣기 때문에 성경은 변함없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죠. 민수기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들어야 하고 그 들은 말씀을 삶 속에서 바르게 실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하여서 우리는 생명과 희망을 간직하면서 이 시대를 섬기는 성경 선생의 목자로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사람에 대해서도 무관심한 조용한 세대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어떠하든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생명을 주고 희망을 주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듣고 그렇게 살아서 성경 선생이요 목자의 삶을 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